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과거 최고사양 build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즘 보급형 시스템이랑도 한번 비교해 볼 건데 좀 잡설이 많을 예정이니까 예전엔 이랬구나 하고 봐주세요. 요렇게 제품을 몇 개 준비해 봤는데 우선 메인보드 쪽부터 살펴보죠. 제가 가져온 씨피유는 i seven 이천육백 케이인데요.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씨피유인데 굉장한 노익장이죠. 사 코어 팔 thread의 overclock 수율에 따라서 이제 최상급은 오 기가헤르츠까지 찍을 수 있고 좀 좋다 싶으면 사 점 팔 기가헤르츠, 웬만한 분들은 사 점 오에서 사 점 육 기가헤르츠 정도로 나왔어요. 사 코어 팔 thread인데 이게 최근까지만 해도 꽤 쓸만했어요. 인텔의 세대를 쭉 보면 성능이 십오 퍼센트 정도로 차이나는 세대가 이 세대의 샌디브리지에서 사 세대의 하스웰, 그리고 육 세대의 스카이레이크예요. 육 세대 이후로 카비레이크, 커피레이크, 뭐 십 세대까지 이런 명명법이 있기는 했지만 실제로는 육 세대 스카이레이크와 같은 아키텍처고요. 그래서 육 세대 이후로 현재까지는 뭐 실질적인 clock당 성능 향상은 거의 없죠. 그래서 육 세대까지 아이 세븐이 사 코어 팔 thread였잖아요. 성능 차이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있긴 하지만 현재의 사 코어 팔 thread랑 이제 성능을 체감하기에 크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에이엠디에서 이제 육 코어, 팔 코어 라인업을 이제 mainstream으로 끌어내리면서 이제는 중급형 씨피유가 육 코어고 보급형으로 가야지 사 코어니까 최근에 시대가 좀 많이 바뀌었죠. 지금은 아이 쓰리가 사 코어 팔 thread니까요. 한 칠, 팔 세대 정도까지만 해도 뭐 인텔 이 세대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overclock하면 현역이지 했었는데 이제는 슬슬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아요. 메인보드도 살펴보면 피 육십칠 보드예요. 사 세대 이후로는 P보드가 안 나왔는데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P랑 Z보드가 overclock이 가능했어요. 또 보시면 젠 쓰리라고 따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피씨아이 삼 점 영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다만 삼 세대 씨피유를 꽂아야지만 피씨아이 삼 점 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세대를 꽂으면 피씨아이 이 점 영입니다. 요즘 라이젠 삼 세대는 피씨아이 사 점 영를 지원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있잖아요. 사실 이것도 이 세대 씨피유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안 해요. 메인보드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컨버터 칩셋을 탑재한 건데 요런 확장성 같은 부분에서 확실히 요즘 나오는 제품이랑 차이가 있네요. 요즘이랑 다른 부분은 또 여기에 있죠. SATA 포트인데 검은색 포트는 사타 투, 회색 포트는 사타 쓰리예요. 만약에 에스에스디를 사용한다면 이제 회색 포트에 꽂아야지만 속도 손실이 없겠죠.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포트는 당연하게도 없어요. 그리고 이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overclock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메인보드 자체에 debug 코드랑 이제 전원 버튼, 리셋 버튼 요런 게 따로 외부로 나와 있는 게 볼 수 있죠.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애즈락은 연구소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여러가지 재밌는 제품 구성을 보여줬어요. 이 제품도 보면 일반적인 여기 일일오 엑스 소켓이 쿨러 규격을 사용하지만 여기 작게 예전 일 세대의 칠칠오 소켓 쿨러 규격도 구멍을 따로 뚫어놨어요. 아, 메모리는 당연하게도 디디알 쓰리를 사용하고요. 저는 삼성 팔 기가바이트 두 개로 구성했어요. 그래픽카드도 살펴보면 GTX 칠백팔십 Ti를 가져왔는데요. 이베이에서 백육십 달러 정도 주고 샀어요.
당시 워낙 좋은 제품이어서 그런지 아직도 좀 비싸더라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좀 넙대하죠? 크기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위에 대보면 요만큼? 요만큼이나 차이가 나요. 크기가 진짜 큽니다. 요즘 그래픽카드는 좁고 두꺼운데 얘는 넓고 얇네요. 과거 제품이긴 하지만 최상위 제품이라 그런지 backplate도 든든하게 있고요. 디스플레이 포트도 디피 포트가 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디피 포트를 쓰는 모니터는 잘 없었는데 역시 최상위 제품들은 이런 시대를 약간 앞서가는 그런 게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 제품이 특이한 점이 있다면 좌우 팬이 디자인이 달라요. 서로 바람이 움직이는 방향이 달라서 쿨링에 도움이 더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둘 다 요 팬으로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디자인적으로 좀 재밌는 부분이 있고 두꺼운 십 밀리미터 히트 파이프가 이렇게 길쭉하게 튀어나와 있는 거 보니까 쿨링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지금도 그렇지만 에이수스가 프리미엄 이미지를 워낙 잘 구축을 해놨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보다 살짝 더 비싸더라도 워낙 잘 팔렸죠. 물론 그만큼 디자인도 잘 뽑혔고 얘도 지금 봐도 되게 괜찮잖아요. 이 아래에 튀어나와 있는 길다란 히트 파이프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요즘 이벤트도 하더라고요. 에이수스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게 된 이유, 요런 거를 쓰면 이제 커피도 주고 일 등한테는 단 한 방이 큰 상품을 준다고 하는데 요거 아마 알티엑스 삼천 번대가 아닐까 싶어요. 제 생각입니다. 에이수스 그래픽카드 있으신 분들은 이제 그냥 인터넷에 글 한번 쓰면 되는 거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뭐 받은 거 아닙니다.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 영상 내면 되지 않을까요? 농담이고요. 안 됩니다. 아무튼 자, 그래서 이 i seven 이천육백 케이와 GTX 칠백팔십 Ti를 조합해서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뭐 요 제품들 말고는 요즘 나오는 케이스나 파워나 요런 걸로 구성할 거예요. 뭐 사실 전체적으로 요즘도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건 없는데 요거만 좀 교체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요 수은전지인데 요 수은전지에서 이제 바이오스 정보를 저장하는 거거든요. 사실 요즘은 또 수은전지가 아니긴 한데 <laughs> 아무튼 요 동그란 건전지가 수명이 대략 십 년 정도 해요. 그런데 요 보드가 이제 칠 년 정도 됐으니까 슬슬 바꿔줄 때가 됐죠. 자, 그래서 건전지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Made in Korea 쓰고 싶은데 요거 백셀인데도 Made in China더라고요. 뭐 요즘은 뭐 어쩔 수 없죠. 어, 요거 갈고 싶으신 분들은 씨알 이공삼이 건전지 쓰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조립을 하기 전에 이 그래픽카드도 써멀 그리스를 한번 재도포를 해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이천십삼 년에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칠 년이면 뭐 써멀이 굳을 대로 굳었겠죠. 어? 이게 이미 분해했던 흔적이 있네요. 아, 이거 미국에서 사가지고 환물도 어려운데 뭐 별 문제 없기를 바라봅니다. 아니면 착한 판매자가 써멀 재도포를 하고 보내줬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뜯으면 오! 써멀이 지금 보시면 약간 물기가 있죠. 아마도 판매자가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를 하고 보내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기판을 다시 보면 지금 여기 네 개짜리 메모리가 세 세트가 있죠. 하나당 이백오십육 메가바이트예요. 그래서 이백오십육 메가바이트 곱하기 십이에서 삼 기가바이트의 브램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써멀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뭐 조립 자체는 크게 특별한 게 없으니까 간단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조립하면서 알았는데 여기 피에스 포트가 두 개가 있네요. 요즘에는 여기 하나만 있거나 아예 없는 보드도 되게 많죠. 요것도 하나의 재미네요. 전체적인 규격이나 뭐 이런 게 딱히 바뀐 건 없어가지고 뭐 조립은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구성이 됐고요. 뭐 크게 별 다를 거는 없네요. 자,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고요. 자, 과연 잘 켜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어, 사기 먹은 거 아니겠죠? 오, 저 이렇게 잘 켜집니다. 뭐 지금 수냉 쿨러의 엘이디다 이런 것도 뭐 잘 들어오고요. 팬, 그래픽카드의 팬도 음, 잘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자, 그럼 테스트하는 곳으로 넘어가서 실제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바이오스 들어왔는데 i seven 이천육백 케이가 잡혔고요. 그리고 램도 팔 기가바이트 두 개, 총 십육 기가바이트 잘 잡혔네요. 전체적인 바이오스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좀 옛날 스타일이긴 해요. 이게 아마도 유이에프아이일 건데 이, 삼 세대 정도부터 해가지고 이제 유이에프아이가 적용되기 시작을 했죠. 뭐 메뉴들을 몇 개 보면 여기 재밌게도 뭐 자동으로 오버클럭 값을 찾아주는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사 점 사로 세팅을 하도록 하고요. 뭐 램은 따로 안 건들게요. 뭐 그리고 이외에는 뭐 크게 별 다른 거는 없고요. 뭐 사실 전체적인 메뉴 구성 자체는 기존이랑 뭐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장하고 윈도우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씨피유 Z를 켜면 오, 바이오스에서 설정한 사 점 사 기가헤르츠가 지금 잘 찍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메모리도 천육백 메가헤르츠, 그래도 타이밍은 지금이 절반인 씨엘 십일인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픽카드로 넘어가보면 야, GTX 칠팔공 Ti 정상적으로 잘 잡혔네요. 그런데 제가 궁금한 거는 과연 과거의 최고 사양 컴퓨터가 현재의 보급형 컴퓨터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느냐예요. 제가 비교해볼 시스템은 라이젠 쓰리 삼천삼백 엑스와 GTX 일육오공 슈퍼의 조합인데요. 현재 팔십만 원대로 구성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 이천육백 케이와 칠팔공 Ti의 경우 대강 백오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지 않아도 두 배 정도 비싼 가격이죠. 먼저 씨피유부터 비교해봅시다. 씨피유 Z로 확인했을 때 싱글 코어 점수는 이십육 퍼센트, 멀티 코어 점수는 삼십일 퍼센트 차이가 났어요. 예상외로 차이가 좀 크네요. 실제 인게임에서 그래픽카드를 동일하게 설정했을 때는 게임에 따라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를 보면 씨피유의 physics 스코어는 삼십육 퍼센트가 차이 나는데 그래픽 스코어는 차이가 거의 없어요. 만 이천 점대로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줘요. 최신 게임의 경우는 최적화 때문에 이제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 GTX 칠팔공 Ti가 다이렉트X 십이까지도 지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최적화의 차이를 제외했을 때 순수 성능 그 자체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근데 또 최적화의 차이를 무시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럼 이 두 세팅을 비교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파크라이 뉴던인데요. 오우, 차이가 <laughs> 좀 있죠? 대략적으로 봤을 때 십오에서 이십 프레임 정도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실제 결과창에서도 오십삼과 칠십일로 보급형 시스템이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게 나왔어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경우에도 비슷한데 아무래도 최신 게임이다 보니까 최적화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미비한 것 같아요. 이십육과 사십으로 보급형 시스템이 확실히 제쳤네요. 여러 게임을 해봤는데 게임마다 좀 다르지만 대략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보급형 시스템이 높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 과거 고사양 세팅에서의 또 다른 단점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바로 브이램인데요. 요즘 게임의 경우 이 그래픽 메모리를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GTX 칠팔공 Ti는 삼 기가바이트 밖에 되지 않아서 그래픽 메모리에서 병목이 좀 생기더라고요. GTX 일육오공 SUPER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이지만 사 기가바이트 브이램이 탑재되어 있고, 뭐 지금은 알티엑스 이공육공 SUPER 같은 중급형에도 팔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어 있죠. 이런 미세한 부분에서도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씨피유의 경우 제가 clock을 맞추기 위해서 i seven 이천육백 케이를 수동 오버클럭으로 사 점 사 기가헤르츠까지 올렸잖아요. 반면 삼천삼백 엑스는 자동 오버클럭 기능인 피비오를 통해서 all core 사 점 이 기가헤르츠 정도를 달성할 수 있죠. 인텔은 CPU overclock을 하기 위해서 이제 최상위 보드만을 써야 하지만 라이젠은 피비오 정도는 최하위 보드를 써도 지원된다는 게 또 다른 차이점 중 하나죠. 사실 더 큰 차이는 소모 전력이에요. 씨피유의 경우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그래픽카드의 경우 칠팔공 Ti는 무려 이백이십사 와트, 일육오공 슈퍼의 경우에는 백일 와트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온도도 칠십 도와 오십오 도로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죠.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칠 년 전 최고 빌드와 현재의 보급형 빌드를 비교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칠 년 전 최고 빌드가 이십 퍼센트 정도 밀리는 느낌이에요. 어, 어떻게 보면 좀 아쉽기도 하고 또 반대로 보면 기술이 빠르게 변하는데도 보급형에 또 그렇게까지 꿀리지 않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최고 사양으로 사서 육, 칠 년 정도 써도 보급형 정도는 된다는 얘기잖아요. 자기 합리화인가요? 아무튼 뭐 확실히 썩어도 준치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뭐 물론 그만큼 이제 현재 최고 사양 경우에는 미세 공정이나 이런 데서도 불리하기 때문에 뭐 발열이나 그런 데서 좀 차이가 있고 여러 가지로 약간의 좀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뭐 나쁘진 않네요. 여러분들에게 뽐뿌를 좀 넣어드리면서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봅시다.